우리 하나님 말씀 창세기 45장 우리 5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요셉의 고백입니다. 오늘 제목은 빼앗긴 것을 회복하라. 문화 서밋 300% 나왔어요. 문화 서밋. <clears throat> 계속 이제 300%라는 말이 계속 나옵니다. 온전한 회복을 말하겠죠. 자, 우리 기도의 이정표 마지막은 로마입니다. 로마. 바울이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마지막 기도의 목표는 로마. 왜 로마냐면 로마는 전 세계 다 모인 2, 3, 7, 5천 정도 모인 데가 로마입니다. 로마도 보아야 할 말이 뭐냐면 우리 마지막 기도는 결국은 세계복음화입니다. 세계복음화로 우리 기도의 마지막은 일로 가야 돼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역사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관합니다. 하나님 주관하시는데 어떻게 주관하시냐면 말씀대로 끌어가세요. 말씀대로. 성경을 보게 되면 마태복음 24장 14절 보면 역사의 끝이 나옵니다. 조건이 뭐냐면 모든 족속에게 복음이 증거된 후에 그제야 끝이 오리라. 복음이 다 증거된 후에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 말은 세계복음화가 완성된 후에 끝이 온다. 지금도 역사는 <clears throat> 세계복음화 전도와 <clears throat> 선교 중심으로 역사를 끌어갑니다. 이게 역사 본론이에요. 그 전도 선교가 바로 역사의 해결. 이걸 중심으로 역사는 하나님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복음화입니다. 복음하기 때문에 그래서 복음 가진 전도자들, 복음 가진 교회, 복음 가진 국가, 민족은 역사의 주도권 잡고 있어요. 눈에 안 보이게. 그 복음 가진 전도자들, 복음 가진 교회, 국가가 눈에 안 보이게 역사의 주도권 잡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화해야 되니까 전 세계를. 이렇게 복음 없으면 들러리에 밀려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복음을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복음 가진 전도자 교회 국가 중심으로 해가 뜨고 지는 겁니다. 지구가 왜 도는가? 바로 전도 끝나는 그날 지구가 멈추겠죠. 사실은 세상 끝이 오겠죠. 뭐 우리 표현한다면 하루 해가 뜨고 지는 것도 뭐냐면 모든 전도 선교 중심으로 해가 뜨고 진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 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237 치유 서밋인데 먼저 그 237이 뭐냐면 이방인의 뜰입니다. 전 세계 복음화 이방인을 향한 문이 열려 있어야 돼, 교회는. 곧 이 말이 뭐냐면 다민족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다민족, <coughs> 이게 하나님 중요한 교육입니다. 다민족은 세계복음화거든요. 다민족 속에 바로 이것이 237이고 이 속에 5,000년 숨어 있거든요. 들어온 다민족 복음화가 곧 선교입니다. 이게. 그만큼 이게 우리나라가 한민족인데 지금 바뀝니다. 다민족으로 바뀌어요. 이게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왜 세계복음화라고. 심지어 초등학교가요 70%가 다민족인 학교도 있어요. 왜? 바뀌어가지며 그들이 커서 세계복음화라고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제 다민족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다민족으로 바뀌어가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제 세계복음화라. 이방인의 뜰, 치유의 뜰. 이 말이 뭐냐면 온 땅은 지금 병든 세상이에요. 병. 특히 이 병이 이 정신병이 많아집니다. 육체적 병은 그 많이 과학의 의학 발달에서 치유하지만 이 정신병, 이게 영적인 문제거든요. 지금 하나님 따라 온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치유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이게 혼자 시달리는데 답이 없는 겁니다. 이게 친구만 해도 답이 없고 병원과 답이 없고 이게 답이 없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영적인 병, 이 정신병에 잡혀서 너무너무 고통당합니다. 혼자 몸부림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답이 없으니까.
그래서 너무너무 시달리고 괴로우니까 사람들이 어디에 빠지는 겁니다. 그게 바로 집착 중독입니다. 중독자들이요, 그냥 중독 안 됩니다. 뭔가 시달리다가 빠진 겁니다. 피할 길을 찾는 것이 일로 가는 겁니다. 너무 괴로워서 술에 빠지기도 하고요, 뭐 도박에 빠지기도 하고, 마약 빠지고, 술, 도박, 마약하면 그때는 즐겁거든요. 그나마 이게 뭐가 해소되거든요. 그러나 답은 아니잖아요. 점점 빠져서 결국 중독되면 폐인돼 버립니다. 이게. 이 중독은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인간이 황폐하게 다 무너집니다. 뭐 그 사람이 뭐 대단하다 안 해요. 중독되면 끝입니다. 그냥. 그 마지막은 결국 좀비예요, 좀비. 산송자인지 살았지만 죽은 자입니다. 왜? 중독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살시대로 갑니다. 왜냐하면 못 견디니까. 답도 안 주니까, 뭐 답이 없으니까 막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앞으로 시대입니다. 정신병 시대 앞으로 50% 넘어갑니다. 우울증, 조울증, 공황증, 조현병. 치유가 안 되는 거예요. 이거요. 그것은 교회만이 알 수 있어요. 왜? 이거 영적 문제 그렇습니다. 문제는 교회가 복음이 없어요. 그래서 교회도 다 못 줘요. 그럼 끝입니다. 아, 교회가 다 번지면 끝이에요. 어디가 답 찾겠어요? 절간 가겠어요? 무당 찾아가겠습니까? 거긴 귀신 더 역사하는데 나중에 더 크게 무너진대요. 그래서 교회가 올바른 법 회복해야 돼요. 이거 안 하고 그냥 뭐 신비주의, 박애주의 막 빠진다. 큰일 납니다. 그거 답 안 해요. 우리가 바로 이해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와 하다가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본인도 무너집니다. 나중에는. 왜냐하면 오직 복음만이 안 되게 됐어요. 왜 자꾸 그리스도를 강조합니까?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된다니까요. 그 결론 나야 돼요. 된다, 되는 게 아닙니다. 잘 나간다, 잘 나가는 게 아니에요. 속은 다 죽는다니까 지금. 다 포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병든 세상이에요. 병든 세상. 그게 서밋, 이건 후대입니다. 그래서 후대를 바로 키워야 돼요. 후대 복음 안 주면요, 이 아이들 앞으로 시대는 정말 심각합니다. 이제 다 배우고 다 무너져요. 마약으로, 중독으로, 정신병으로 쓰나미처럼 몰려온다니까 앞으로 시대는요. 뭐 잘한다 별로 안 중요합니다. 앞으로 시대 보세요. 영적 혼란 시대 오면요, 그냥 막 쓸려갑니다. 애들.
그 서밋을 우리 후대들 갖다가 복음 가진 전도자를 키워야 돼요. 그것만이 재앙 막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뭐 똑똑하고 잘한다 별 쓸모 없다니까요. 앞으로 AI 시대 되면요 별 의미 없어요. 그냥 뭐 기계가 다 합니다. 지금. 전도자로, 이 선교사로, 목회자로, 이런 산업인 자들을 세워서 이들이 교회 세우고 다 해야 됩니다. 이거. 그거 안 하면요 교회 없어져 버려요. 교회 없어진다. 그건요 재앙입니다. 왜? 답이 사라지니까 완전 재앙이에요. 그걸 구원의 문 다 닫혀버리는 거죠. 교회 사라지면. 그만큼 지금 시대가 약간 절박한 시대에 왔어요. 서서히 그렇게 합니다. 뭐 빠른 속도로 가잖아요. 빠른 속도로. 그래서 마지막 기도는 세계복음화 놓고 우리가 우리 민족이 아니라 전 세계복음화 다민족 같이 가야 됩니다. 이거 그거나 중요한 시간표죠. 문화 서밋이 나왔어요. 그럼 우리가 먼저 무엇을 빼앗겼는가? 이거 근본입니다. 하나님이 창세기 1장 17절 28절 인간을 하나님 형상대로 만드시고 복을 주었습니다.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리라. 창세기 2장 7절 인간은 흙으로 만드시고 생명, 영적 존재를 만들었어요. 이 사람의 영이 죽으니까 몸밖에 모르잖아요. 먹는 것밖에 아니에요. 영적 존재입니다. 2장 8절 에덴의 축복, 완벽한 환경을 주었습니다. 최고의 서밋 환경을 줬죠. 2장 1절 3절 보니까 인간은 안식이 있었어요. 왜? 하나님 함께 에덴의 축복서 완전 최고의 축복을 주었습니다. 이걸 싹 뺏깁니다. 그 사건이 창세기 3장 사건이 벌어집니다. 여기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납니다. 이걸 죄라고 말합니다. 왜 떠났습니까? 사탄에게 속았어. 이게 인간의 근본 고통이에요. 그래서 지금 왜 고통스럽냐? 하나님 떠나서 그렇습니다. 그 모르면 다 못 찾아요. 왜냐하면 근본 모르면 안 된다니까요. 그게 하나님 떠나서 첫 번째 온 게 인간 두려움이에요. 안식이 사라졌어요, 인간에게. 그 사람 안식 없습니다. 참평안 없어요. 배는 부르지 안식은 없어요. 고통, 저주, 이게 인간의 사람입니다. 이건요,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본질이 안 떠나기 때문에 똑같아요. 다 배우고 성공하고 두려움, 고통, 저주 속에 살아갑니다. 사람들 다 포장하지요. 성공으로, 과학으로, 물질로. 그러나 본질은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힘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빠져나온 길을 줍니다. 그걸 우리가 복음을 합니다. 복음 전파란 말이 뭐냐면 답을 주라는 얘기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복음 전파하라. 그게 하나님이 창세기 3장에서 바로 답을 줘요. 창세기 3장 15절 여기 보면 뱀의 머리를 상하라. 사탄을 무너뜨려버려요. 우리의 죄를 사하고 하나님 만나는 길, 여자의 후손 곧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메시아. 이게 답이에요. 이거 아니면 헌일입니다. 우리 한번 신앙 고백해 볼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셨습니다. 사탄에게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십니다. 예수를 믿고 영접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죄 문제, 사단, 지옥, 저주, 운명에서 우리가 해방받습니다. 이게 답이에요. 그래야 살아나요. 그거 안 하면 근본이 안 바뀌면 안 되게 되겠어요. 왜 이렇게 과학 발전인데 문제가 해결 안 됩니까? 과학을 해결해야죠. 안 된다니까, 근본은 과학으로. 이건 영적인 것 때문에 과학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 예수, 왜 예수가 왔는가? 예수는 구원자입니다. 그분은 메시아 그리스도세요. 그 초대교회 뭐였죠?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를 가르치고 전했잖아요. 그거 해야 돼요. 그거 안 하고 다른 게 해서 문제 교회가요. 뭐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적극적 사고방식의 긍정이 그 쓸데없는 얘기예요. 그거. 어떻게 그게 답이 됩니까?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죄사단 이걸 할 수 있냔 말이에요. 긍정으로 됩니까? 적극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문제를 모르니까 자꾸 엉뚱한 얘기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가 무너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걸 해야 되는데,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가 복음 회복해요, 복음. 그래야지 우리의 영적인 서밋이 됩니다. 영혼, 잘 된 것처럼 영적 서밋 속에서 기능이 살아나요. 기능 서밋이죠. <coughs> 그럼 그 기능이 사람을 살립니다. 그게 뭐냐? 문화 서밋이에요. 문화가 뭐냐면 뭐 영향을 준단 말이에요, 사람들에게. 자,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오직입니다. 오직 복음과 전도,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학생들을 공부해야 되고요. 어른들이 이것 때문에 돈을 벌어야 돼요. 이것 때문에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내가 뭘 하든지 아무리 내가 부족한 거 한다 할지라도 뭘 하든지 간에 내가 복음과 전도 선교를 살아간다면 그게 오직의 응답이에요. 뭘 돈 많이 벌고 조금 이런 얘기 아닙니다. 뭘 하든지 간에 요셉이 노예로 팔려갑니다. 노예 별거 없습니다. 그런데 오직이 됩니다. 그럼 그것이요, 유일성의 응답으로 와요. 자, 오직 복음, 전도, 선교를 목표를 두고 공부하고 우리가 일을 한다면 유일성 응답 오고 그 나중에요, 재창조의 역사 일어납니다. 요셉 보세요. 노예를 팔려가도 하나님 역사잖아요. 재창조의 역사. 다시 한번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살아나죠. 원래 하나님 형상, 생명, 에덴의 축복 <coughs> 이게 살아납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겁니다. 피 터지게 싸우는 게 아니고 안 싸우고 이기는 거예요. 복음은. 요셉 보세 안 싸우고 이깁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싸움은 영적 싸움하는 것이 육적 싸움하지 않죠. 이게 그래서 문화 서밋 빼앗긴 건 회복하라. 이번 주 마지막은 로마도 봐야. 결국 우리는 세계 복음화로 가야 됩니다. 우리 민족만 아니고 전 세계 복음화로 가는 것. 그래서 저와 여러분 하는 모든 것들이 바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증인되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 땅은 화려해 보이지만 근본을 해결하지 못해서 사람들은 고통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고 죄와 저주를 해방하시고 사탄의 그리스도 이 복음의 능력만이 우리 근본을 치유하고 살리는 비밀을 깨닫게 하사 우리 온 성도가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세워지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저들 가정과 가문과 후대와 산업 현장 위에, 우리나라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저 인도, 파키스탄, 네팔, 베트남 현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